안녕하세요. 골든네일의 심수진이에요. 오늘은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아쿠아 곰돌이 네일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손톱을 연장하는 클리어 젤을 이용해서 브러쉬 뒷부분을 찍어주시고요. 브러쉬를 큐어링 하시면서 안쪽 부분이 골고루 흐르지 않고 구워지도록 천천히 돌려가면서 구우시면 돼요. 볼 큐어링이 끝났으면 미경화가 남지 않는 top gel을 얇게 한번 발라줄게요. Top gel까지 큐어링이 끝났으면 볼을 떼어낼게요. 볼을 뗐을 때 표면이 조금 울퉁한, 불퉁한 부분이 있으면 화일로 표면이 매끄럽고 일정하도록 갈아주세요. 표면이 매끄럽게 화일링이 끝났으면 안에 있는 이물질을 젤 클렌저나 리무버로 닦아주시면 돼요. 아쿠아 곰돌이 볼 안에 들어갈 spangle이라든지 여러 가지 재료들을 채워줄 건데요. 여기 안에 채워주실 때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만 채워주셔야 볼 안에 움직임이 보이시거든요. 글리터랑 여러 가지 있는 재료들을 활용해서 넣어주세요. 이 볼을 입구를 막아줄 것들을 만들 건데요. 투명한 이렇게 코팅지 같은 판 위에다가요, 베이스 젤을 얇게 바르세요. 베이스 젤 큐어링이 끝났으면 그 위에 미경화가 남지 않는 top gel을 이용해서 한 겹 더 발라주세요. Top gel curing이 끝났으면요, 그 위에 미경화 top gel을 다시 한번 바르고요. 저희가 아까 만들어 놓은 아쿠아 볼 위에 뚜껑처럼 닫아주세요. Top gel curing이 끝났으면요, 볼이 고정된 거를 이렇게 뗄게요. 조금 다른 니퍼나 아니면 가위를 이용해서 둥근 모형을 따라서 잘라주세요. 자르실 때 너무 타이트하게 자르시면 저희가 볼 막아놓은 부분이 깨질 수 있으니까요. 살금살금 돌려가시면서 볼이 다 잘려졌으면 저희가 혹시 틈새가 벌어졌을지 모르니까요. 확인하시면서 다시 top gel을 사이드 쪽에 같이 한번 발라서 구멍을 막아줄게요. 약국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주사기를 이용해서 오일을 채워주실 거고요. 오일을 채울 때는 가득 채우면 아쿠아 볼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을 수 있으니까요. 어, 삼분의 일 정도, 사분의 일 정도로 남겨두시고 채워주시면 돼요. 오일 주사기 부분을 제가 클리어 젤로 살짝 막을게요. 아쿠아 볼이 다 오일로 채워졌는데요. 저는 아까 클리어 젤로 구멍을 막아두었던 곳에 이렇게 곰돌이의 귀를 그려줄 거예요. 이쪽 부분에 먼저 동그스름하게 한쪽 귀를 그려주시고 조금 띄어서 옆부분에 잘 흐르지 않는 클리어 젤을 이용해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이제 곰돌이 귀 부분이 볼록하게 나온 부분을 이렇게 색칠해서 표현을 해줄 건데요. 원하는 컬러로 귀 부분을 색칠해 주시면 돼요. 네, 이제 귀가 완성됐으면요. 위치를 잡고 원하는 위치에 눈을 도트봉을 이용해서 찍어주세요. 눈 밑에 저희 코하고 입을 그릴 건데요. 흰 색깔 젤을 이용해서 좀 옆으로 타원형이 되게 동그스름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됐으면 흰 색깔 큐어링 할게요. 이쪽으로 코를 그려주시고 일자로 살짝 내려서 삼자 모양으로 입을 그려주시면 돼요. 눈, 코, 입, 이목구비를 다 그렸으면 저희가 top gel로 마무리해 줄 거예요. 저는 미경화가 남지 않는 top gel을 이용해서 곰돌이 저희 전체에 발라주시면 돼요. top gel까지 다 발랐으면 큐어링 해주세요. 오늘은 아쿠아 곰돌이 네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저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